거룩하게 해 주소서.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을 가까이 불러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모두 내 말을 듣고 깨달아라. 사람 밖에서 몸 안으로 들어가 그를 더럽힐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 오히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그를 더럽힌다. 예수님께서 군중을 떠나 집에 들어가시자 제자들이 그 비유의 뜻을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도 그토록 깨닫지 못하느냐? 밖에서 사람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무엇이든 그를 더럽힐 수 없다는 것을 알아듣지 못하느냐? 그것이 마음속으로 들어가지 않고 뱃속으로 들어갔다가 뒷간으로 나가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모든 음식이 깨끗하다고 밝히신 것이다. 또 이어서 말씀하셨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 그것이 사람을 더럽힌다. 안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쁜 생각들, 불륜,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의, 사기, 방탕, 시기, 중상, 교만, 어리석음이 나온다. 이런 악한 것들이 모두 안에서 나와 사람을 더럽힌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 여러분은 이해하셨어요? 아, 우리는 보통 아, 쟤 때문에 내가 나쁜 생각을 하는 거야. 쟤가 저런 말을 하니까 내가 화를 냈지. 뭐 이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그쵸? 저 사람 때문에 내가 그냥 화딱지가 나 죽겠어. 근데 과연 그럴까요? 과연 이게 맞는 걸까요? 저것 때문에 내가 화난, 화가 난 걸까요? 아니에요. 그게 더럽힌다, 못 더럽힌다? 못 더럽힌다. 세상이 악하다고 해서 그걸 우리를, 우리를 더럽힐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 못 더럽히죠. 네. 우리는 그렇게 핑계를 대면서 내가 악한 이유를 얘기해왔죠. 저 사람이 날 험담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화가 난 건데요? 아니요. 예수님이 그러면은 사람들한테 손가락 맞았을 때 막 분노에 차서 악을 저지르셨나요? 성모님이 그러셨나요? 그쵸? 우리는 이거를 말씀에 비춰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동안 내가 화를 냈던 이유, 나쁜 말을 했던 이유, 시기하고 뭐 이런 많은 것들이 밖에서 들어온 게 아니라 예, 결국에는 우리가 정화되지 않으면 평생 밖에 핑계를 대면서 내가 나쁜 이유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엄마 아빠가 날 사랑 안 해줘서 내가 이렇게 된 거야. 물론 영향을 미치긴 합니다만 그것만으로 사람의 인생이 평생 피해자로 사는 불행은 있어서는 안 되죠. 맞죠? 네, 여러분 계속 피해자로 살고 싶고 나쁜 놈 때문에 나도 나빠졌다고 살고 싶어요? 없죠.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런 바보 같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젠 아름답게 살아야 되죠. 그래서 이제 그 대데레사 성녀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영혼이 악한 것들에 물들지 않으려면 끊임없이 자기인식을 통해 내면의 방을 살펴야 합니다. 우리를 하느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것은 외부의 적이 아니라 우리 안의 애착과 교만입니다. 네. 그리고 프란치스코 살레시안 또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를 불안하고 화나게 하는 것은 우리에게 닥친 시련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받아들이는 우리의 마음의 교만과 저항입니다. 예를 들면 오늘 병자성사 받잖아요. 네, 병 때문에 내가 시들시들해요? 내가 어, 내가 아프니까 나는 영원히 시들시들할 수밖에 없어. 이게 맞아요, 틀려요? 아니죠. 그 병 때문에 어떻게 돼요? 내가 아프니까? 제가 아까 예시를 한번 드려드렸어요. 여러분, 자녀들 키울 때 힘들었어요, 안 힘들었어요? 근데 왜 참았어요? 엄마니까. 자식을 사랑하니까. 힘들어도 힘들었어요, 안 힘들었어요? 힘들어도 안 힘들었어요. 그죠? 힘들어도 꾹꾹 참고 살았어요. 남편, 남편이, 배우자가 속 썩여도 꾹꾹 참았어요. 맞죠? 사랑하니까. 지켜내야 되니까. 근데 지금 아픈 건 어떻게 참을 거예요? 지금 아픈 건 이제 예수님을 생각해야죠. 예수님 때문에 한번 참아볼게요. 예수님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결국 우리가 세상 속에서 휘말리면서 나쁜 것들이 생기고 불안해지고 평화를 잃는 이유는 뭐가 사라졌기 때문이죠? 기도. 진짜 기도. 묵주기도 많이 바치는 거 말고 진짜 예수님과의 대화, 그 사랑이 사라지니까 우리가 겪는 고통도 의미를 못 찾고 많은 것들이 이렇게 의미가 사라져버리는 음, 거죠. 예, 또 한번 서로를 한번 볼까요, 여러분? 서로 보세요. <laughs> 자, 이제 저를 보세요. 여러분 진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동안 여러분 서로를 살렸어요, 죽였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서로의 영혼을 살렸어요? 서로의 삶을 지탱해 줬어요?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하고 살았어요? 서로를 살리고 지탱해주고 서로의 고통을 짊어지고 대신 아파해주고 거기에 더해 하느님의 마음까지도 같이 아파할 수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 천국에 어울리는 사람인 겁니다. 어, 아프신 분들이 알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병자성사 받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네. 자, 이제 내려, 이거밖에 없어요? 높이 들어봐요. 어. 아, 그래. 팔이 안 올라가. 그래. 안 내리세요. 여러분, 아픈 거 누가 알아줘요? 몰라줘요? 몰라주죠? 진짜 못됐죠, 다들. 네? 자기들이 안 아프다고 엄살이라고 막 그러고 막, 그죠? 네? 고통을 같이 짊어져 줄 생각은 안 하고, 그거, 그거, 그 뭐가 아프다고 그냥 맨날 아프다고만 한다고 막. 못됐죠? 이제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의 서로의 아픔의 무게들은 다 다릅니다. 그죠? 네, 그렇다고 끙끙끙끙 거리고 나만 아파 나만 아파 해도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누가 더 아파요? 예수님 아프고 성모님 아프고. 그리고 세상에 또 아픈 사람들 많아요, 적어요? 많죠. 너무 많아요. 우리는 그래도 부족한 거 있어요, 없어요?
세상에 굶주리고 고통받으며 죽어가는 사람들 너무나 많잖아요. 그렇죠? 우리 정도면 잘 사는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처럼 잘 사는 사람이 전 세계에서 얼마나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고통을 어떤, 어떻게 의미를 가져야 될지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아파 죽겠어요, 아파 죽겠어요만 하면 안 되고 이제 그 의미들을 음, 찾아내야 됩니다. 사실 아픔은 초대예요. 초대. 초대. 예수 성심으로의 초대예요. 내가 아프면 당연히 생각나야 되는 게 사랑하는 사람의 아픔이죠. 그래서 아픔은, 고통은요, 예수님과 더 깊이 만나게 해주는 하나의 초대장과 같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예수님의 성심하고 결합될 수 있죠. 내 아픔, 아, 예수님 나이가 먹고 수술도 하고 온몸이 아픈 데가 없어요. 안 아픈 데가 없어요. 근데 예수님을 위해서 한번 참아볼게요. 이게 보속이 될 수 있다면, 죄인들을 회개시킬 수 하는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참아볼게요. 근데 좀 아프긴 해요. <laughs> 좀 덜 아팠으면 좋겠어요. 너무 아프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너무 아프면 제가 기도도 못 하잖아요. 약간 이런 솔직한 기도의 이야기들, 사랑의 대화들이 있으면 얼마나 어, 아름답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아픔은 의미를 찾고 아픔은 저주가 아니라 선물이 음, 됩니다. 어, 그래서 오늘 병자성사를 하는 의미도 여기에서 어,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뭐 병자성사에 대한 얘기는 이 정도로 하고 오늘 어, 얘기 드릴 게 많은데 짧게 한번 쭉 가볼게요. 오늘 뭐 어, 세계 병자의 날이라서 교황님이 하신 담화문도 있고요. 또 그 치클라오 교구인가 교황님 출신 교구에서 오늘 병자의 날 행사가 있는데 거기에 편지를 보내신 내용들도 참 아름답고요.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오늘이 루르드 발현 백육십팔 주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루르드 성모님 알죠? 네. 밖에 계신 분이 루르드 성모님이에요. 우리 성당 밖에 서 계신 성모님이 루르드. 여긴 누구? 예, 파티마 아, 성모님. 여긴 누구?
네, 메주고리예요. <laughs> 루르드의 발현의 이야기를 잠깐 보면 그래요. 천오백, 아, 천팔백오십팔 년이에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죠? <clears throat> 이때 이제 베르나데트 열네 살이었어요. 당시에. 정말 글도 모르고 천식에 천덕꾸러기, 정말 사람들이 쓸모없다고 일조차 못하는, 그리고 얼마나 가난했으면 사람들이 감옥에 가둬놨던 그 감옥을 집으로 개조해서 썼으니 얼마나 가난했겠어요? 그 가난한 집에서 가장 보잘것없는 아이 베르나데트에게 이월 십일일 첫 번째로 발현하신 겁니다. 오늘. 그때 허리에 파란 띠를 두른 성모님이 나타나서 아무 말 없이 베르나데트와 묵주기도를 바쳐요. 두 번째 이제 소녀도 좀 의심이 돼서 막 성수를 뿌렸는데 그냥 웃으셨다고 <laughs> 기록이 나오고, 이제 한 열 몇 차례 발현하시는데 이월 십팔일에 이제 이름을 좀 적어주세요 라고 했더니 그것은 필요하지 않다. 이곳에 보름 동안 오는 호의를 베풀어 주겠느냐? 와달라. 초대하는 거예요. 성모님은 항상 이렇게 초대하세요. 제가 여러분한테 미사 와줘서 고맙다고 말씀드리죠? 네, 초대하시는 거예요. 엄마예요. 근데 이때 베르나데트한테 약속을 하나 하십니다. 나는 너를 이 세상에서가 아니라 저 세상에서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약속한다. 여러분, 이 약속하면 신나요? 슬퍼요? 그죠? 이 세상에서 행복하지 않아도, 다른 사람들이 세상에 보기 행복하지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저 세상에서 행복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근데 이 세상에서 좀 힘들까요? 안 힘들까요? 힘들어져. 근데 영원하진 않잖아요? 괜찮아요. 이런 약속을 하십니다. 그 꼬마에게, 열네 살짜리 꼬마에게 난 저 세상에선 행복하게 해줄게. 여기선 너는 행복하진 않을 거야. 뭐 이런 얘기까지는 아니었지만, 그리고 여덟 번째 발현 때는 보속해라, 보속해라, 보속해라. 너는 죄인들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해라. 죄인들의 회개를 위해 땅에 입을 맞춰라. 이런 말씀을 하시고, 이제부터는 정말 그 성녀에게 아주 모욕적인 일까지도 시킵니다.
성모님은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시켜요. 거기가 굉장히 그냥 진흙탕이었는데 거길 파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다 있는데. 안 그래도 미친 소녀라는 소리를 듣고 있는 아이가 팝니다. 그 풀 뜯어 먹으라 그래요. 근데 여기서 물이 솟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미쳤다고 했겠죠. 이게 뭐예요? 모욕 속에서의 또요, 순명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천팔백오십팔 년 삼월 일일 열두 번째 발현 때 공식적인 첫 번째 기적이 일어납니다. 카트린 라타피라는 여인이 있었는데 나무에서 떨어져서 오른손이 완전히 마비된 상태였어요. 근데 임신 중이었는데 새벽에 동굴을 찾아가서 그 샘물에 팔을 담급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즉시 마비가 풀리고 손가락이 펴집니다. 그때부터 사람들은 아, 이 치유의 기적이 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죠. 이때부터 분위기가 좀 전환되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 이제 성모님은 이곳에 사제들에게 가서 사람들이 이곳에 행렬을 지어오게 하고 이곳에 성당을 짓게 하라고 전하여라. 근데 이때 그 동네 신부님이 이름도 모르는 부인을 위해 성당을 지을 순 없다. 정말, 정말로 성모라면 한겨울에 장미꽃을 피워보라고 해라. 이렇게 반항을 합니다. 그리고 천팔백오십팔 년 삼월 이십오일에 네, 베르나데토가 이름이 뭐예요? 라고 묻자 나는 원죄 없이 잉태된 이다. 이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놀라운 게 뭐냐면 베르나데트는 이 말을 알아듣지도 못합니다. 근데 이 교의가 선포된 지 사 년밖에 안 된, 교회에서 사 년 전에 성모님의 원죄 없이 잉태되심을 발표한 뒤에 사 년 뒤에 나타나셔서 선포하신 거예요. 선포하신 겁니다. 그 이후로 이제 쭉쭉쭉쭉쭉쭉 벌어지겠죠. 그리고 가르멜산의 성모 축일 때에 음, 성모님을 바라보고 이제 어떤 발현들은 끝나게 됩니다. 이 이후가 또 아름다운 게 뭐냐면 음, 이제 베르나데트는 수녀원에 입회해요. 사랑의 자비 수녀회에 입회합니다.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았을까요? 못 받았을까요?
발현도 끝나고 영적인 메마름이 옵니다. 사람들은 시기하죠. 네가 성모님 봤다고? 시기하고 모욕하죠. 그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저는 빗자루와 같아요. 성모님은 저를 사용하셨고 이제 문 뒤에 제자리에 놓으셨습니다. 빗자루 한번 쓰시고 놓으셨다고, 괜찮다고. 그래서 이 세상의 행복을 누렸을까요? 못 누립니다. 평생 심각한 육체적 고통, 천식, 결핵, 종양. 그러면서 하느님 감사합니다라는 노래를 부르게 됐고 천팔백칠십구 년 사월 십육일 서른다섯 살에 세상을 떠납니다. 아름답죠? 근데 이때 한 기도가 더 아름답습니다. 뭐라고 기도했냐면 이 베르나데트의 마니피캇이라고 불리는 이 기도문이 있는데요. 영적 유언입니다. 엄마 아빠의 궁핍함, 무너진 방앗간, 지치고 병든 양들, 하느님 감사합니다. 좋은 게 하나도 없는데 감사합니다래요. 먹어, 먹어야 할 입이 많았던 것, 제가 아이들을 돌봐야 했던 것, 양떼를 지켜야 했던 것 감사드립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제가 뺨을 맞았던 것, 비웃음과 모욕을 당했던 것, 저를 미쳤다고 여긴 사람들, 저를 거짓말쟁이라고 여긴 사람들, 저를 그저 돈 많은, 돈 욕심 많은 사람으로 여긴 사람들에 대해서도 성모님 감사드립니다. 예, 발현을 봤을 때 뺨 때리고 미쳤다고 했고 성모님을 이용해서 돈을 벌려고 했다는 모욕을 뒤집어 씌웠습니다. 성모님, 성모님을 뵈었다는 이유만으로 마치 희귀한 짐승처럼 구경거리가 되었던 일, 이토록 비천하고 아무런 재주도 없는 저 마리 베르나데트라는 존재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마지막 얘기는 좀 어렵지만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당신께서 제게 주신 영혼에 대해, 내적인 메마름이라는 사막에 대해, 당신의 밤과 번개에 대해, 당신의 침묵과 천둥에 대해, 모든 것에 대해 예수님, 당신께서 부재하실 때나 현존하실 때나 감사드립니다. 이게 뭐냐면 황홀경 이후에 완전히 내적 건조함에 놓이게 되죠. 위로가 없었습니다. 기도할 때만 어 한 게 아니라 없었어요. 그러니까 더 순수하게 매달립니다. 그 영적 건조함 속에서도 감사함을 찾았고, 또 시련 속에서도 이것도 다 당신의 것, 당신이 주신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다가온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드린 거고요. 곁에 계실 때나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나 모두 감사한다고 말한 겁니다. 참 아름답죠? 그렇죠? 루르드의 이야기는 제가 아주 짧게 요약을 해드린 거예요, <laughs> 여러분. 짧게 요약을 해드렸는데 이 스토리 자체가 너무나 아름답고, 특히나 우리처럼 좀 고통받는 이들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다 고쳐주셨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병자 성사를 청하시는 분들은 음, 그래도 용기를 내서 하신 거예요. 오늘 또 어머니께 기적을 청하고 또 그런 것도 있어요. 낫지 않더라도 나아도 좋은 것, 안 나아도 좋은 것. 근데 반드시 기적은 일어납니다. 믿음 있는 자에겐 육체적 치유든 영적 치유든 용기 있게 일어나고 그분을 사랑할 수 있는 힘찬 사랑의 은사가, 용기가 쏟아지겠죠. 성사를 통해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아무튼 이제 오래된 기도 속에 하는 걸로 마무리를 해보면요. 이 세계 병자의 날 이 담화문 마지막에 교황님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성모님께 정고를 간청합시다. 오랫동안 이 기도를 바쳤습니다. 다정하신 어머니, 저를 떠나지 마십시오. 저에게서 당신의 시선을 거두지 마십시오. 어디든 저와 함께 계시고 저를 결코 홀로 두지 마십시오. 언제나 저를 지켜주시는 참된 어머니시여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제게 강복하게 해주십시오. 예, 이게 엄마를 붙잡는 우리의 기도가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